계시록 이십 장 이 첫째 부활에 참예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계시록 이십 장 육 절 이 첫째 부활에 참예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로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이제 아마겟돈 전쟁이 주님과 성도들의 승리로 끝나고 마귀가 잡혀 무저갱에 천년 동안 갇히게 된 때의 상황입니다. 첫째 부활은 둘째 부활과 틀린데 둘째 부활 때에는 천년왕국이 지난 후에 죽은 자들이 일어나고 흰 보좌의 심판이 있게 되죠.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세 부류가 있는데 첫째 부류는 휴거 때 신령한 몸을 입고 들림을 받아 그리스도의 불의 심판을 거쳐 상급을 얻은 자로서 지금 보좌에 앉아있는 자들입니다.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보시면 그와 같이 세 부류가 있는 것을 알게 됩니다. 둘째 부류는 휴거하지 못한 자들 중에서 후반 삼 년 반의 환난 중에 잡혀서 목배임을 받은 자들로서 잡혀 죽었으니까 몸이 없죠. 그래서 그들은 혼이라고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쓰여 있습니다. 근데 이때 그들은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게 됩니다. 셋째 부류도 역시 후반 삼 년 반 동안 짐승과 그 우상에게 절하지 않고 또 짐승의 표도 받지 않고 도망다니면서 그때까지 견뎌온 자들인데, 아, 이들은 지금과 같은 육적 몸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도 이때 부활하여서 부활체를 입게 됩니다. 따라서 이들 모두는 신령한 부활체를 입은 자들로서 제사장으로서 주님과 함께 천년왕국에서 다스리게 됩니다. 천년왕국은 이 지구상에서 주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다스리시는 왕국으로서 여기에 제사장들은 각 지역을 다스리는 자들로서 지정되고 주님의 명령을 거역하는 자들을 철장을 가지고 다스리며 질그릇 깨듯이 할 것입니다. 계시록 이 장에 이기는 자에 대한 상급을 말씀하심에 있어서 그와 같이 말씀하셨죠. 천년왕국에서 이 제사장들이 다스리는 백성들은 짐승의 환난 기간 동안 도망다니는 주님의 제자들을 보살펴준 민족들이며 이들은 주님을 믿지 않았기에 부활체를 입지 않은 자들로서 천년왕국에 들어오는 자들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시면 그와 같이 주님께서 양과 염소를 나누시며 그 양에 속한 그와 같은 민족들을 천년왕국에 들여보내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천년왕국 때에는 부활체를 입고 다스리는 제사장들과 지금과 같은 육의 몸을 가지고 아기도 낳으며 죽기도 하는 두 부류의 백성들이 살게 됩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이십 절에 보시면 그 백세 되지 못하여서 죽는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그들이 저주를 받은 것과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